와우. 아이, 완전 귀여운데?
그대들의 피맛이 궁금하구나.
비앙카는 기본 스킨도 진짜 잘 낸 것 같아. 스킨 같지 않아요? 기본 스킨 이상한 애들. <laughs> 이런 애들. 레녹스는 무조건 스킨 사야 되잖아. 강제성이 있단 말이에요. 비앙카가 눈을 부비고 있는 게 상당히 귀엽네요. 카와이하네요. 열여덟 명의 캐릭터 중에 어? 이 비앙카 짱만이 방금 막 일어나서 눈을 부비부비하며 어니짱 오하요? 라고 인사를 하는 듯한 이 느낌.
잠시 책을 읽고 있어요. 읽어본 적 있나요? 들려드리고
이제 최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일단 어떤 느낌인지 알겠네요. 오케이. 그렇게 세진 않네요, 딜이. 적당히 좀 kiting하면서 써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마음에 든다. 흡족하다.
어디야?
내 발뒤꿈치야말로 징조의 분노!
관... 어, 좀 아프다. 내가 이겨야 되는 거 아닌가? 가봐야 알 수 있겠지? 음, 가보죠.
무엇을 원하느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뭐야 이거. 아까 학교에서 나 괴롭힌 녀석 아니야 이 녀석.
축축한 흙, 젖은 공기.
이거 안 끊기냐? 이거 왜 속박으로는 안 끊겨? 속박 텔레포트는 끊는데 왜 생나는 못 끊냐?
모래처럼 휩쓸리는 것이 필멸자들의 숙명이니라.
이 사람? 캐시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너희들의 피로 물들일 것이다!
컷. 아! 아, 개 못했다!
처치네요.
Q 맞췄으면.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아, 야, 유키야. 아, 안 돼. 이러면 또 못 겠네? 이러면 한국 가야겠다. 어쩔 수 없다. 덤은 줘.
그래, 이 몸의 시간이로구나.
사소해. 덤은 줘. 다음 거 먹으면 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쟤 왜 저래, 이거.
네 피가 무수해.
<laughs> 쟤 모임?
이 몸의 시간 공포하구나. 내 발뒤꿈치야말로 징조의 분노!
어, 어, 저 슈퍼맨.
음, 사원이로구나. 의지할 곳 없는 짐승
컷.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 녀석. 슈퍼맨이야, 너가? <laughs> 저, 저 버그는 좀 웃겼다.
내 발뒤꿈치야말로
너 운석도둑이잖아.
너무 안달하지 말거라.
일로와.
내 발뒤꿈치야말로 징조의 분노!
가능?
이 몸의 힘을 느껴보거라.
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나이스! 아니, 생나까지 준다고요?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아! 그 살려주세요!
오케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번 판 좀 느낌 있는데?
이 몸을
일 등각 왔나? 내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이거라도 잡으면 괜찮긴 해.
어, 시원한.
추공.
내,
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니, 이건 또 웬 똑이야, 웬 똑이야, 그냥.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아니, 킬이 막 쏟아지는데, 이번 판?
네 의지는 이 몸이 이어받았다.
운이 좀 좋네요, 이번 판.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컷! 조이치 하드 카운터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안녕.
누군가가 루미아 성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내 뭘 봐?
어, 이거 왜 안 맞아? 살았나?
내
아! 아, 저 미안, 너도 좀 그렇다. 죽었나?
뭘 봐?
아, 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추노력 좋네.
타계의 말로 이
아쉬운데? 딱 와버렸네. 그래도 오 킬 했네요. 오 킬 정도면 많이 했다.
어디 갔어요?
어머, 어디 가셨어요?
이 손을 너희들의 피로 물들일 것이다.
왔습니다.
너무 안달하지 말거라. 때가 돌아왔다. 시작.
아, 튼튼하다, 관. 관 좋네. <laughs> 이거를 역킬 갖고 보려고 하네?
자, 너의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컷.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억울하잖아, 이거는 좀.
운명
어, 컷.
도망쳐.
<laughs> 어, 쟤는 근딜에서 완전 빨라. 그냥 마라토너야. 개같네. 그래, 나 전판에 오 킬 했으니까 이 정도는, 이 정도는 이해할 수 있지. 어디 있습니까, 오왕? 돌길이네.
자, 너의 피를 내게 보여라.
이큐 하면 되려나?
음, 이 손을 너희들의 피로 물들일 것이다.
아, 또 이상한 거 뒤에 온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그래도 킬 먹었다.
돌아온다.
누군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물들일 것이다. 너무 안달하지 말거라.
일 등판 진짜 와버렸나? 오왕까지 나오면 괴물이 돼버릴 것 같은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응? 여기서 싸웠나 보다.
생존자가 다섯 명 남았습니다.
너의 너무 안달하지 말거라.
가장 효율적인 사냥법.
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미안하다, 하이나.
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큐 나와도 좋을 것 같긴 하고. 위클라인 사람 좀 많네요.
네 피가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무슨구나. 어리석은 흉내자.
잘가.
이 몸에 나
얘는 이걸 스킬 안 쓴다?
아,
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와, 이거 질 뻔한 게 레전드네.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내 발뒤꿈치
미친놈아.
분수를 알거라! 무엇을 원하느냐? 이 숨을 너희들의 피로 물들일 것이다!
컷. 컷. 딜 겁나 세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언제까지 같은 실수
이 딜이 궁딜임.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최종 생존자가 두 명 남았습니다.
와, 좋다 좋다. 비앙카 확실히 템, 템 나오고 하니까 진짜 좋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물러나지 마. 가여운 희생자로구나.
갈까? 아유, 내, 내, 그, 내 든든한 방패가.
분수를 알거라! 누구도 보이지 않는 곳에서 누구도 알지 못하는 일이 일어나리니.
도망칠 수 없습니다.
내 발뒤꿈치야말로 진짜의 분노!
<laughs> 쟤 뭐하는데?
성미인이라!
쟤 시켜놓고 쉬고, 쉬나?
자, 너의 피를 내게 보여라!
불 떴네.
분수를 알거라!
아, 왼쪽으로 섰어야 했었는데, 까비.
따라가 보죠.
무엇을 원하느냐?
망 탐색할
이 숨을
아! 죽었나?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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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도망칠 수 없.
내 발뒤꿈치야말로 진짜의 분노!
든든하구만.
음, 내 발뒤꿈치야말로 진짜의 분노!
컷! 위클딜 죽으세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캐리.
구나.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후! 관이 튼튼하니 좋구만.
아, 수고로울 것도 없었다.
역시 관은 시몬스.
당연한 결과다.
아, 아까 피 왜 찾던 했더니 그 분신을 찬 거였어? <laughs> 분신아, 고맙다.
합격.
어이.
이 몸도 하드가
어, 좀 센데?
도망쳐 보시죠.
핑핑핑핑핑핑핑핑. 방탄관이다, 이 녀석아. 어, 근데 질 것 같은데? <laughs>
빵! 이 몸의 시간이로구나.
저것도 왜 이렇게 세냐?
그치만, 음, 손끝 하나 대지 못할 것이다.
어, 미안, 미안.
지지 않겠어요.
쏘리. 아까, 아까 때려서 미안합니다. 아까는 고의가 아니었어요. 오케이.
자, 너의 피를 내게 보여라.
이거 숙차가 좀 나네?
분수를 알거라.
이거 무스 나오면 이길만한데.
그래, 이 몸의 시간이로구나.
아쉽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내 발뒤꿈치야말로 진짜의 분노.
아니, 막 들어오네, 이 친구? 뭐 이렇게 용감해?
이 숨을 너희들의 물들일 것이다.
생존자가
방탄이야 이 녀석아.
무엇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방탄.
한때는 이곳도 화려했을 터.
아, 성능 너무 좋은 거 아님 이거?
아, 어지럽다.
어?
빈혈이 올 것 같아.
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한 피로구나.
이건 또 뭔 떡이요.
아, 이 섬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물건이구나.
호텔 늑대라도 가봐야 되나? 오!
어린 이 몸의 힘을 느껴보거라.
음.
가...
음, 보라고.
아유, 이게 안 맞네. 오! 궁 있는 거 아니야?
이 힘이 굉장히
받아보라고.
<laughs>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건 어쩔 수가 없구먼.
아, 햇빛
<laughs> 타이밍 좋네.
마음에 든다. 흡족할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이게 안 맞네.
어린 정말 이 몸의 힘을 느껴보거라.
컷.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구나.
곰들이 장난처럼 보여? 진나빗이 아까부터 이렇게 땅에 떨어져 있냐?
네 의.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저 카멜로가 운석 가져온 것 같은데? 궁 뜨면 한번 해볼까?
너무 안달하지 말거라.
여기 있는 돼지 잡으면 육 렙, 칠 렙 되지 않을까?
분수를 알거라.
안 되네. 싸우다 보면 되지 않을까? 그러면?
자비, 용서, 명상 다 좋은 말들이지.
여기. 여기.
말로 해서 나쁜 것은 없지. 몸이 끊어내리라.
아유.
그래, 이 몸의 시간이라.
가, 운석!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한 피로구나.
가져와!
마음에 드는 물건이구나.
<gasps>
이 몸이 이렇게까지 해야 하다니.
미안해요, 미안해요, 미안해.
자, 너의 힘을 내게 보여라.
잠깐만, 발소리 들린다, 앞에서?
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
내 발뒤꿈치야말로 징조의 분노.
아, 진짜 억까하지 마지마.
그래, 이 몸의 시간이로구나.
아, 얘는 어떻게 알고 일로 오는 거야? 아니, 진짜. 아니, 어떻게 알고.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미안해요! 어, 알파 아무도 없다. 일단 다, 알파 달릴까? 아, 쿤달라도 좋아.
목도하여라.
아, 미안해, 미안해.
아, 무엇을 원하는가?
미안해.
분수를 알거라.
어, 관으로 뿅.
감.
아, W 버그 봐, 씨.
한때 이 섬은 내
아, 지멋대로 풀리는데, W. 일단 이거 먹을게요. 아델 나오거든요.
그래, 이 몸의 시간이로구나.
양.
동물이로구나. 잘 받겠다.
<gasps> 아니, 진짜 파란 상자는 신이네 그냥. <laughs> 아니 파란 상자는 진짜 무조건 먹, 먹 열어봐야 된다.
응? 큰 기대는 하지 말마.
쿤달라까지 왔다. 자, 쿤셜이면은 무조건 일 등임. 이거 질 수가 없어. 엑조디아야. Hello.
자, 너의 피를 내게 보여라.
야, 혼날래?
그래, 이 몸의 시간이로구나. 목도하여라. 엘리트 이 몸의 힘을 느껴보거라.
가...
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gasps> 천고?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잠깐만. 천고 쓰면은
자, 너의 피를 내게 보여라.
쿤달라를 가지 말고 카바나를 가버릴까? 카바나의 미방도 좋거든요?
깨달아라. 이는 전설이로다.
카바나의 미방으로 가야겠다. 비앙카 너프 시급한 것 같아요. 그러지 말고 우리 솔직하게 응쏜 너무 잘하는 것 같아요 라고 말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피가 무슨 맛일까? 때가 도달했다.
어, 양각 잡히니까 일단 조심. 에이든까지 오고 있어서.
선민이라.
까비.
너무 안달하지 말고 목도하여라. 운명의 모두 끊어내리라.
컷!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야, 그걸 처먹냐?
무엇을 원하느냐? 건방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죽어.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아니, 들어올 때도 그 죽을지 안 죽을지 보고 들어오셔야죠.
바로 온 희생자로구나.
내 킬을 가져가면 죽는겨.
난 속이기 쉬운 생물이로다.
아, 먹고 있다 누가. 일레븐인가?
야, 건방진 것!
견제가 아무도 없었구나. 아, 안 좋네요. 제키네? 제키면 그래, 뭐 드세요. 채템 좀 숨기죠. 미방, 미신, 미투 삼 세트. 너는 요거랑 요거 가져가라. 이거 열면 방풀.
무엇을 준비하였느냐?
오, 피치 나이스. 좀 너무 늦게 왔나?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건방진 것!
제키 도망갔는데?
아, 기특하도다.
어?
기억해두겠다.
쓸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 여기 싸웠다. 여기 싸웠구나.
최종 생존자가 세 명 남았습니다.
운명의 사슬 모두 끝!
어, 스킬선에서 정리 가능.
내 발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
잠시 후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됩니다.
야. 아니, 다니엘이 어떻게 잡힌 거지?
생존자가 두 명 남았습니다.
고주의 다니엘 아님? 이거 어떻게 죽은 거야? 내 피가 난다, 야.
자, 너의 피를 내게 보여라! 내 발뒤꿈치야말로 진짜의 분노! 그래, 이 몸의 시간이로구나.
금고 내가 훨씬 많을 것 같은데?
축축한 흙, 젖은 공기.
잠시 후 최종 안전지대가 해제됩니다.
오십육. 내가 훨씬 많다. 여기서 버티고만 있어도?
네 피가 무슨 맛일지 궁금하구나. 분수를 알거라! 때려버리라! 많이 아플지도 내 발뒤꿈치야말로 진짜의 분노!
내 운명.
모두 끊어내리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아니, 아니 왜 풀피 됐지?
서러울
아니 나 왜 풀피 됨?
당연하.
엄청나구만. 엄청나구만.